손흥민이 조커로 투입되어 맹활약을 펼친 토트넘 신예 브레넌 존슨의 활약을 극찬했다. 손흥민은 2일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를 통해 브레넌 존슨의 루턴 타운전 활약에 대해 언급했다. 토트넘은 지난 31일 영국 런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루턴 타운과의 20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에서 2-1 역전승을 거뒀다. 손흥민은 루턴 타운전에서 후반 41분 역전 결승골을 성공시켜 팀 승리를 이끌었다. 토트넘의 베르너가 왼쪽 측면을 돌파한 후 낮게 올린 크로스를 브레넌 존슨이 페널티 에어리어 정면으로 내줬고 이것을 손흥민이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하며 골망을 흔들었다. 루턴 타운전에서 후반전 시작과 함께 교체 투입된 브레넌 존슨은 후반 6분 오른쪽 측면을 돌파한 후 날카로운 크로스로 상대 수비수 카보레의 자책골을 유도했다. 이어 손흥민의 득점까지 어시스트하며 토트넘이 터트린 이 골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손흥민은 브레넌 존슨은 환상적이었다. 브레넌 존슨의 태도와 행동과 경기를 받아들이는 방법은 매우 진지하다. 선발 출전하지 않으면 정말 어려울 때가 있다. 누군가가 fresh한 다리로 경기에 출전하면 경기를 변화시킬 수 있고 브레넌 존슨이 지난 경기에서 그런 일을 했다는 뜻을 나타냈다. 경기 전에 브레넌 존슨에게 너가 경기를 변화시킬 것이다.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손흥민은 브레넌 존슨의 활약에 고마움을 느낀다. 브레넌 존슨은 동점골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상대 자책골을 이끌어냈다. 두 번째 골에서는 좋은 어시스트를 했다고 언급했다. 또한 나는 브레넌 존슨을 좋아하고 브레넌 존슨이 더 많은 역할을 하고 골을 넣고 팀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루턴 타운전에서 브레넌 존슨이 교체 출전한 후 환상적인 활약을 펼친 것을 보는 것이 매우 기뻤다고 덧붙였다. 올 시즌 토트넘이 영입한 신예 공격수 브레넌 존슨은 선발 출전과 교체 출전을 오가며 토트넘에서 프리미어리그 23경기에 출전해 4골 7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다. 영국 풋볼런던은 브레넌 존슨의 루턴 타운전 활약에 대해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린 후 브레넌 존슨에게 후반전에 출전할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브레넌 존슨은 정말 임팩트를 남겼다. 베르너의 크로스를 손흥민에게 밀어줬고 토트넘이 득점에 성공했다. 게임 체인저였다고 극찬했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루턴 타운전에서 손흥민의 예언이 적중했다. 토트넘의 슈퍼 서브 브레넌 존슨이 루턴 타운전 승리를 이끌었다고 언급하기도 했다.